어떤 형태, 이, 이 형태에서 이 형태로 바뀔 때 어떤 방식으로 하면 된다? 이게 뭐야? 뭐뭐의 제곱 형태잖아. 좀 잘 보세요. 항상 모든 공식은 모양이 중요해야 돼. 모양이. 뭐뭐의, 뭐뭐의 제곱. 이런 형태가 되는 거야. 어떤 것의 제곱. 어? 그러니까 이걸 보통 완전 제곱식으로 고친다고 해요. 완전 제곱. 완전 제곱 형태로 고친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럼 여기서 여기 있는 가로 안에 있는 요 P와 Q는 이 그래프가 반드시 지나는 선이 되는 거예요. 점이 되는 거예요. 반드시. 그래서 우리가 그래프를 그래프 이 차 함수의 그래프, 그러니까 function의 그래프를 볼 때는요. 이렇게 또는 이렇게 그리는데 가장 중요한 건 이 꼭지점. 꼭지점. 꼭지점이 P, Q라고 잡고요. 얘, 얘를 이동시켜서 그래프를 이동하는 거야. 그럼 그래프의 폭을 결정짓는 건 뭐죠? 이렇게 그리나 아니면 이렇게 넓게 그리나를 결정짓는 건 뭐야?
어, A.
어, A의 크기야. 그래서 보통 이 폭이 A의 절대값, A의 절대값의 크기로 A의 절대값이 크면 이렇게 좁게 그려주고요. 작으면 넓게 그려주고. 얘도 마찬가지. 이렇게 넓게 그려주는 거는 절대값이 좀 작은 거야. 위로 아래로는 뭐 어떤 게 결정됐죠? 아래 위. 위, 아래, 위, 위, 아래.
양수.
뭐죠? <laughs> 뭘로 결정져요?
양수하고.
뭐가? 얘가 A가 영보다 크다. 얘는 영보다 작다. 이렇게 하시면 돼요. 자, 그런 식으로 해서 어, 하시면 된다. 자, 그럼요. 오늘은 이 공식을 완전 제곱꼴로 고치는 형태에 대해서 연습을 할 거예요. 요게 매우 중요하니까 혹시 그때 근의 공식 외운 적 있어요? 근의 공식과 비슷해. 형태는 근의 공식 비슷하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얘는요. 일단 y는 에이엑스의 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 이렇게 된 다음에 a로 묶어. a로 묶으면 x 플러스 어, a분의 b x 플러스 c 이런 식으로 쓴다. 그럼 얘는 원래 우리가 어떤 식의 제곱이 되려면 이런 식이 돼야 돼요. 어, x 플러스 a의 제곱은 x제곱 플러스 이에이엑스 플러스 a제곱이라는 형태. 그러니까 중간 항이 중간에 이에이엑스 이런 형태가 돼요. 여기 x는 있는데 이에이 형태가 없어. 어? 숫자 이가 반드시 있어야 돼. 그래서 얘를 이에이엑스의 형태로 만들어주기 위해서 얘를 이 곱하기 이에이분의 b로 바꿔준다. 값은 a분의 b에 똑같지만 여기 숫자인 모양을 다르게 해준 거죠. 그렇게 되면 내가 x의 제곱 플러스 x 이렇게 쓰니까 요 뒤에 뭐만 있으면 돼? 뭐만 있으면 돼? 뒤에 플러스 이에이분의 b의 제곱만 있으면 얘를 완전 제곱식으로 만들어줄 수 있어요. 그죠? 근데 이에이분의 b가 없던 게 나온 거잖아.
네.
그러니까 값을 변화시키면 안 되니까요. 얘를 마이너스 이에이분의 b의 제곱을 이렇게 해줘. 그죠? 그러면 얘는 이렇게 돼. 어, 전체적으로 가로를 이렇게 크게 씌운다. 플러스 c, a가 원래 붙어있던 거 이렇게 써주시고, 그럼 이렇게 쓰면 이 부분만 완전 제곱식 만들면 뭐가 되죠?
A 플러스 B
그렇죠. a, x 플러스 x 플러스 이에이분의 b의 제곱 이렇게 되죠.
아, 제곱
그리고 a를 이렇게 붙여줍니다. 그 다음에 얘는 따로 밖으로 떼서요. 마이너스 이에이분의 b의 제곱 곱하기 a 플러스 c 이렇게 써주는 거죠. 여기만 정리하면 끝나요. 여기만 정리하면. 이게 거의 그 어, 우리가 근의 공식 유도하는 거랑 좀 비슷하죠. 그래서 얘는 분모가 사에이가 되겠죠. 이의 제곱 곱하기 a를 해서 그 다음에 얘는 b의 제곱 이제 마이너스가 되고요. 그 다음에 얘는 플러스 사에이씨 이렇게 올라올 수 있어요. c가 분모가 사에이니까. 그래서 이 공식이 완성. x 플러스 이에이분의 b의 제곱. 그럼 얘가 뭐다? 여기서?
마이너스 P
그렇지. 마이너스 p. 얘가
Q
플러스 q. 이렇게 된다. 이렇게 p, q를 구하시면 돼요. 얘는 복잡해서 잘 안 쓰긴 하는데 얘는 잘 써요. 그래서 우리가 그래프에서 이렇게 축의 방정식이라는 걸 배웠잖아요. 축이 뭐야? 축? 축.
X축 Y축.
그거 말고. <laughs> 그래서 축. 이차함수가, 이차함수는 항상 이 축, 이 가운데 있는 딱 이 가운데가 안 그려져. 너무 여기 피해가 이러기 쉽지 않아. 자, 이렇게 됐을 때 이 축을 중심으로 이렇게 반으로 이렇게 접혀요. 서로 거리가 똑같다라고 상상하세요. 지금 안 똑같은데 똑같다. 그랬을 때 이 축의 식, 이 축은 P, Q 중에 이 P, X의 좌표로서 그려진 거예요. 우리가 어, 엑스와이 좌표에서요. 이렇게 만약에 선이 그어져. 이렇게 평행한, 그럼 얘가 삼이라고 하면 얘는 X는 삼 이런 식의 그래프를 쓰잖아요. 이렇게 하면은 얘가 여기가 사라고 하면 얘는 Y는 사 이렇게 쓰는 거야. 가로는. 근데 아무튼 얘는 세로니까 얘는 X는 P다. 이 축의 식은 X는 P 이런 식으로 해서 축의 방정식을 거야. 그래서 뭐 여기에 뭐 대칭이 된다는 뭐 이런 얘기인데 이건 좀 많이 나와요. 자, 그렇다. 그럼 이렇게 생각을 해보자. 우리가 평행이동할 때는 뭘 옮긴다고 했어요? 그래프를 옮길 때는 맨 처음에 뭘 옮겨?
꼭지점을 옮긴다. 꼭지점. 꼭지점을 옮긴다. 내가 선생님 아까 이렇게 설명했었잖아. 아까 아까 여기 보세요. 영 영에서 이 Q로 이렇게 옮겨서 이 식이 이렇게 옮겨진 것이다. 사실 얘는 이걸 풀어 쓴 거에 불과해요. 그랬을 때 항상 중심은요, 이 꼭지점을 옮긴 다음에 그림을 이렇게 그리는 거예요. 물론 그림을 그릴 때는 x절편, y절편을 찾아줘야겠지. 닿는 점을 찾아야 되니까. 아무튼 꼭지점이 핵심이다. 꼭지점에 옮겨지면 축도 옮겨진다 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축이 옮겨지는 건 대체로 어, 그냥 꼭지점을 옮기는데, 원래 이런 그래프가 있었는데 얘가 오른쪽으로 축을 옮기면 이렇게 옮겨지고 왼쪽으로 축을 옮기면 이렇게 옮겨지는 거죠. 그죠? 그런 거니까 뭐. 자, 그 다음에 그래서 두 점을 가질 조건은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어, 이 차, 이 차 함수에서요. 그래프가 이렇게 있는데, 그려지는데, 얘가 x축보다 아래쪽으로 살짝 걸치면 두 근을 갖는다. 그죠? 너무 위에 그렸나? 이렇게 해서 이렇게 두 근을 갖는다. 이렇게 살짝 한 점만 닿을 경우에 중근을 갖는다. 안 닿는 경우엔 크다. 뭐 이렇게 할 수 있어요. 판별식은 뭘까요? 판별식 뭐 연립해서 풀면 어, 얘는 영보다 크고 얘는 영이고 얘는 영보다 작다. 이렇게 하시면 돼요. 얘가 위로 볼록한다 하더라도요. 이렇게 두 점을 닿아야 되고요. 한 점 닿고 안 닿는다. 이런 것도 똑같아요. 한번 정리를 하세요.